남편 새끼가
뭐야, 남편 새끼?
나쁜 놈의 새끼가
뭐라고?
잔소리하고 다녀. 두드려 맞는다.
아니, 어디 가는 거야 아침부터?
저희가 같은 취미를 갖자 해가지고 배우기 시작한 게 있거든요. 테니스.
아, 자세 한번 보여줘봐.
테니스.
아니, 발 그게 안 돼. 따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이 멍청아.
아, 맞아. 아, 맞아. 선생님이 맨날 이렇게 걸어가라고 하는데 저 맨날 이렇게 가가지고.
그러니까.
<laughs> 다시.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라.
<laughs> 테린이라 그러지, 초보를.
네, 근데 이거 옛날에 이사 오기 전에 저 야외에서 한번 배운 적 있거든요. 근데 생각이 안 나요. <laughs> 눈물 나.
근데 저는 원래 정구 선수 출신이라서 또 굉장히 잘 칩니다, 저는. 그치?
선생님이 칭찬해줬다고 지금.
<laughs>
1, 2, 3, 4번 공간. 자, 가운데 1번, 2번, 3번.
맨날 저거를 맨날 물어봐요.
그렇지. 하나, 둘, 하나,
오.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다섯,
어. 오.
하나, 하나, 둘, 여섯,
어.
하나, 둘, 일곱, 그렇지. 그렇죠. 둘, 이렇게 손목. 하나, 둘, 여덟, good shot. 지금 느낌.
어.
하나, 둘, 아홉, 하나 더. 손목 꺾지 않게 유지. 둘, 열, 셋, 넷, good shot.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렇죠. 하나. 그렇죠. 둘. 그렇죠. 셋. 넷.
맞지? 궁금하네요, 어떻게 칠지.
하나, 둘, 아이고. 그렇죠. 다시 한번.
엉망진창입니다.
하나, 둘, 셋. 둘. 되는 타이밍이 하나, 둘, 셋. 뒤로 갈 때는 하나, 둘, 셋. 네. 뒤로 가려면 좀 바빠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셋. 네. 스윙.
아, 이제 박자 개념이 없나 봐.
다시 한번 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스윙. 그렇죠. 꺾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출발. 네. 하나. 그렇죠.
오.
둘. 금방 터득하셨어요. 그렇죠. 셋.
아, 왼발 붙였다.
넷. 그렇죠. 다섯. 여섯. 나이스.
오.
일곱.
많이 웃던데?
하나, 나이스. 자, 라켓 빼는 모양만 신경 써주시면 둘,
오.
셋, good shot. 넷, 나이스. 다섯, 여섯, 나이스.
봤어? 자, 똑바로, 똑바로. 오케이, 좋았어. 좋아서. 자세 신경 쓰고. 오, 좋았어. 오. 아헤이, 똥 뿌려.
끼나자네. 짜증나게 한다. 다 만져버릴까 보다. 남편 새끼가.
뭐야, 남편 새끼?
나쁜 놈의 새끼가.
뭐라고?
잔소리하고 난리야. 두드려 맞은다. 어휴. 왼수라고.
뭐라고? 뭐라 했어?
왼수라고 했다.
왼수?
짜증나게.
야, 잘 맞는데, 내 욕하니까?
개 짜증나고 있어. 어이씨. 확 그냥.
진짜 잘 맞아.
어휴 씨. 해버릴까 보다. 열받게 하고 있어. 어휴 씨. 화가
혼자 못 쳐놓고 나한테 그래? 아유.
아유, 김유라, 김유라 얼굴.
아싸, 얼굴 7번 받았다.
자, 김유라, 김유라 지가 이쁜 줄 알아. 야, 어제 뭐 귀여운 척 하더라.
이렇게 세게 때리냐 내 얼굴을.
야, 김유라 얼굴.
오씨, 야 반대쪽도 해줘야지 삐뚤어졌겠다. <laughs> 어우 세게 때려. 오씨. 오씨 2번. 이거.
자, 5번 김유라. 5번이 김유라 얼굴이야.
어우씨. 끝났어 마.
유라야, 우리 아침 테니스 어때?
아 좋아. 김종원 4번. 김종원 오다다다다다 김종원 이놈 새끼.
오, 잘 던진다.
이놈 새끼야.
자기야, 테니스 말고 야구를.
야구가 좋다고 앉아있네. 저 영감탱이가. 혼자 살기 싫으면 잘해 인간아.
결혼 못할 거 결혼해줬지만 뭐라고? <laughs> 김유라, 너 감사하게 말아. 야, 씨. 빨래 청소 설거지 내가 다 하자. 집안일 아예 아무것도 안 하면서 내가.
<laughs> 정리를 공줍기 정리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열받는다 되게 이게.
아, 진짜
어? 알았어, 알았어.
빨래를 개놓으면 뭐해, 갖다 쳐 넣지 않게.
그건 내가 할 말이야 임마.
아, 야.
어? 아. 아이씨.
아.
수고했어요 여보.
자,
이렇게 공청소하니까 열받고 좋다.
아니, 그 우리 이제 아침 운동, 테니스 이런 거 어떤가요?
재밌어. 저 오빠랑 골프 해봤고 이거 테니스 해봤고 또 뭐 해봤죠?
뭐 등산?
근데 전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 등산 못해요. 등산 밥 먹으러 가는 건 좋아요.
자, 일단 밥 먹으러 갑시다.
네.
아침 운동 끝!
끝!
이거 냄새 홀려가지고 들어왔어요.
<laughs>
아침 맛있게 드세요.
와, 냄새. 근데 안 파는 메뉴래요.
네, 아유, 아쉬워요.
<laughs>
<laughs>
아, 여기가 저희가 아침에 운동 가는데 지나가는데 청국장 냄새가 엄청 맛있는 냄새가 나서 이따 끝나고 이거 먹자 했는데 메뉴판을 밖에서 봤는데 청국장이 없는 거예요.
네.
너무 가까이 찍지 마세요. 쌩얼이니까.
그래서 이거 한번 들어가서 여기 식당이 아닌가 봐서 한 바퀴 돌았거든요. 그래서 청국장 파는 데가 없어. 그래서 들어와서 물어봤어요. 혹시 여기 청국장은 안 팔아요? 그랬는데 왜요? 드시고 싶으세요? 그래서 아니 아까 운동 갈 때 분명히 청국장 냄새가 여기 거리에서 났거든요. 그랬더니 아 저희가 아침 식사로 먹었어요. 이래가지고 들어오세요 해드릴게요 했는데 냄새가 미쳤어요. 와
이게 없는 메뉴인데 해주셨어요. 요거랑 제육. 이게 냄새 홀려서
냄새가 그치? 근데 맛은 더 맛있다고. 장난 아니지?
너무 맛있는데? 저희가 원래 오늘부터 외식을 안 하기로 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에 홀려서 왔어요.
냄새에 졌어요.
제육 한번 먹어보세요.
오징어 제육. 남도의 맛인데 그러면 경상남도일까 전라남도일까?
몰라. 맛있어?
응. 근데 왜 난 이게 1번?
이거 왜 안 파시지?
응?
이거 파시면 잘 팔릴 것 같은데?
진짜 대박. 근데 이거 냄새를 싫어하는 손님들이 있더라고.
아, 그래?
와, 미쳤다.
자, 이렇게 해서 운동 끝나고 먹는 아침 식사.
아, 뜨거워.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오늘 이거 먹고 청소해야 돼요.
자, 먹고 저희는 또 청소하러 가겠습니다.